보돌이. 안녕하십니까, 뽀도입니다. 오늘은 2023년 5월 5일이고요. 어린이날입니다. 저 오늘도 이제 제 코믹하고 웃기는 이제 말을 좀 할게요. 네, 저는 하여튼 너무 웃기는 게 직업이니까요. 네, 제 얘기 시작할게요. 오늘 제목은 유기견 아롱이 이야기입니다. 다시 말할게요. 유기견 아롱이 이야기입니다. 유기견 이름이 아롱이거든요. 네, 제 얘기 시작할게요. 오늘은 제가 저희 아버지 몽실동실씨께서 농막에서 키웠었던 유기견 강아지 얘기를 할게요. 옛날 옛날에 한 10년 전에 몽실동실씨께서 새벽에 기상하셨습니다. 오늘 하루도 시작해야지 이러면서 기상하셨습니다. 농막 밖에 그 아침 체조하려고 나오셨어요. 그때 우리 몽실동실씨 레이더망에 하얀색 강아지 한 마리가 포착되었어요. 그 강아지는 말티즈 종이었고요. 아마 주인이 시골에 버린 것 같았다고 추정됩니다. 그 강아지는 우리 몽실동실씨를 어디 가든지 졸졸 따라다녔고요. 몽실동실씨는 그게 부담되고 싫었었다고 하십니다. 결국 몽실동실씨는 그래가지고 그 강아지를 엄청 키우기 싫어가지고 개를 갖다가 이제 차 태워가지고 막 한 몇 킬로를 갔다가 놔두고 또 돌아오고 또 걔가 불쌍하게도 한 두 번 버림받았을 거예요. 두 번. 또 그 몽실동실씨도 그 강아지 버렸거든요. 근데 또 오더라고요. 또 농막에 또 강아지가 나타나더라 하더라고요. 그래, 아이고 널 키워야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하여튼간에 키웠습니다. 그 이후로요. 하여튼 이제 그가 몽실동실씨가 그 강아지를 농막에서 키웠어요. 키웠는데 그래가지고 저에게 강아지 이름을 물어보시더라고요. 강아지 이름 이제 지어보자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저는 똥식이를 하자고 했어요. 똥식이. 그 강아지가 순놈이거든요. 순놈인데 이름 똥식이라고 아주 남자 남자하게 진짜 하니까는 아버지께서 이제 똥식이 먹어. 그냥 아롱이를 하자. 그렇게 그래가 아롱이가 됐습니다. 그 강아지 이름이 아롱이가 됐거든요. 아롱이입니다. 아롱이. 그리고요. 그 강아지가 아롱이가 되었고요. 제가 그 이후 그림을 많이 그렸어요. 그 강아지 그림. 그래, 우리의 착하고 착하고 귀여운 아롱이 이러면서요. 그렇게 생각하고 그 아롱이 보러 제가 농막에 한 번씩 갔거든요. 아롱이 보고 왔습니다. 아롱이 보고 뭐, 그러니까 그 아롱이 우리들 사랑을 듬뿍 받다가 그래가지고 한 5년 전인가 저 세상으로 삐용 갔죠. 그래가지고 그 나이가 많이 먹어서 그런 거지 죽었습니다. 아롱이가 죽었고 그래가지고 그 개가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
하여튼 이제 오늘도 웃기겠다고 말을 하는데 하나도 안 웃깁니다. 아, 저 웃기는데 실패했어요. 네, 제 얘기 마쳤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못했습니다.